이번 시간 강의 내용은요, 노출 보정 방법입니다. 노출에 대한 모든 것이라는 강의가 이제 끝에 다 왔습니다. 이번 시간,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그 HDR이라는 내용을 가지고 강의를 해드리면 노출에 대한 내용은 다 정리가 되는 것인데요. 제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우리가 사용하는 카메라의 대부분의 기능은 이 노출을 중심으로 맞춰져 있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노출이라는 건 사진의 전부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다라는 얘기겠죠. 이건 자주 하는 얘기지만 사진은 빛의 예술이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빛이라는 매체가 없으면 사진이라는 거는 존재할 수가 없는 거라는 거죠. 그만큼 빛은 사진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말로도 부족합니다. 사진의 전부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고요. 이 카메라 자체가 지시해주는 그런 노출값이 있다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카메라에서 지시해주는 노출값, 제가 그냥 임의적으로 기계식 적정 노출이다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카메라에서 지시해주는 노출값은 제가 앞 시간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그 그레이 카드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그랬죠. 그레이 카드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존 넘버 5, 그 중간 회색의 그 밝기를 기준으로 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중간 회색보다 어두우면 야, 빛이 부족한 것 같아, 빛을 더 줘, 이렇게 하는 것이고, 그거보다 좀 밝은 대상이다 그러면은 야, 빛이 너무 많이 들어온다, 빛을 좀 줄여라, 막 이런 식으로 교통 정리를 해준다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렇게 만들어지는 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렇게 제로 포인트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조리개하고 셔터 스피드를 조절해서 요게 커서 막대기가 제로 포인트에 오면은 이게 기계적인 적정 노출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존 5를 기준으로 해서 밝다 어둡다를 결정을 해가지고 가운데로 몰아준다. 그래서 제가 뭐라고 그랬어요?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하얀 것도 회색으로, 검은 것도 회색으로 몰고 가는 게 이 카메라의 그 노출의 기준이다라는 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하다 보면 내가 원하는 색깔이라든가 내가 원하는 밝기, 내가 원하는 톤을 재현한다라는 게 굉장히 힘들잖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적정 노출이라는 건 뭐라고 그랬습니까? 주관적인 적정 노출을 우선으로 해야 된다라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그래도 주관적인 적정 노출을 찾기 위해서는 기계적인 적정 노출값을 알아야 거기에다 빛을 더 주든지 덜 주든지 뭐 이런 방법이 나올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기계적인 적정 노출을 우리가 조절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는 거고, 이 노출 보정이라는 건 그 사진가가 나타내고자 하는 이미지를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빛의 양을 조절하는 걸, 이걸 노출 보정이라고 그러고, 다른 말로 얘기하면 그게 그 주관적인 적정 노출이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얀 걸 하얗게 해야 되고 검은 걸 검게 해야 되겠다라고 하게 되면 카메라에서 지시해주는 노출값으로는 불가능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예요. 물론 광선이 어떤 광원으로 비치느냐에 따라 뭐 정면광이냐 뭐 이런 식으로 역광이냐 반역광이냐 측광이냐 사광이냐 뭐 이런 그 광원의 방향성에 따라 요 방법도 틀려지지만, 실질적으로 순광, 정면광 이외에는 이 제대로 된 톤이라든가 이걸 발산하기가 굉장히 힘들다라는 얘기고요. 정면광이라는 거 우리가 사진을 찍을 때 기피하는 광선의 방향 중에 또 하나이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다른 광선을 사용할 때는 그 노출의 문제점이 또 생길 수가 있다라는 얘기라고 지나오는 시간 동안 제가 계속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하여튼 주관적인 적정 노출을 찾아가는 과정이 이게 노출 보정이다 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사진을 찍을 때 노출 보정을 꼭 해줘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에서 지시해준 노출값보다 저의 기본적인 예를 들면 저는 항상 한 스텝이나 반 스텝을 그 습관적으로 필름 사진 찍을 때부터 해왔던 습관인데 좀 부족을 시켜요. 부족을 시킨다라는 건 그만큼 톤이 풍부해질 수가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뭐 오버보다는 부족이 이 톤을 재현하기가 훨씬 더 쉬워지는 거거든요. 오버는 그 톤 자체, 컬러 자체가 생성이 안 된 상태에서 날아가 버리기 때문에 그게 아무리 디지털 사진이고 포토샵의 그 보정 방법이 훨씬 더 많이 업그레이드 됐다라고 해도 부족한 걸 채워줄 수는 없어요. 부족한 걸. 그러니까 정확한 노출을 맞은 게 가장 좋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정확하게 노출 맞은 게 최고의 퀄리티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내가 조절하고자 하는 범주 내에서 조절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일단 정확한 노출을 맞춰주는 게 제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조절하기 좀 편리했던 거는 한 반 스텝 정도 부족을 시켜서 찍으면은 일단 거기서 교정을 하지 않더라도 이 톤이 훨씬 더 풍부하게 산다라는 거를 저 개인적으로 느꼈기 때문에 저는 촬영할 때 그 일단 보정을 하고 찍는다라는 얘기겠죠. 이렇게 보고 거기서 보정하는 게 아니라 이 노출 보정 다이얼을 마이너스 2분의 1 스텝으로 돌려놓고 사진을 찍는다는 얘기예요. 이건 다 개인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 있지만 하여튼 저 같은 경우는 그렇게 하는데, 그래서 하여튼 주관적인 노출을 찾아가는 과정이 이 노출 보정이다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릴 수가 있고요.
이 노출을 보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하다라고 얘기할 수 있지만, 이 디지털 카메라에 와서는 좀 단순화됐다라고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가장 일반적인 게 이 bracketing이라고 그럽니다. Bracketing. 이렇게 나눠서 찍는 거예요. 그러니까 under over under over 하는 식으로 이렇게 빛을 나눠서 찍어 갖고 그 중에서 내 마음에 드는 컷을 찾아내는 거죠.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제로 포인트로 하나, 마이너스 2분의 1, 마이너스 1 또는 플러스 2분의 1, 플러스 1, 아니면 좀 폭을 크게 한다라고 그러면 제로 포인트로 하나, 플러스 1, 플러스 2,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이렇게 해갖고 두 스텝 over부터 두 스텝 부족까지 총 5카트를 찍어서 거기서 내가 마음에 드는 컷을 골라가지고 그걸 가지고 자신이 원하는 이미지로 만들어내는 그런 거를 우리가 이렇게 일반적으로 필름 사진부터 이런 bracketing 기능이 있다는 얘기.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게 이제 노멀로 우리가 카메라에서 지시해주는 적정 노출값이다라고 했을 땐 이걸 기준으로 해서 한 스텝 부족, 두 스텝 부족, 한 스텝 over, 두 스텝 over 해가지고 이게 어떤 사람은 한 스텝 over가 자기가 마음에 든다라고 할 수도 있을 것이고, 어떤 사람은 두 스텝 부족이 내가 조절하고 내가 표현하는데 딱 적당한 노출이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건 주관적이기 때문에요. 이렇게 bracketing을 설정을 해갖고 촬영을 해주는데, 요즘 디지털 카메라에는 bracketing 종류도 상당히 많아졌어요. 이 필름 카메라 같은 경우가 전자식 바디로 넘어와 가지고는 이 노출 bracketing이 기본적으로 채택이 됐고, 아날로그 완전 기계식 카메라에는 일일이 손으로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제로 포인트에서 찍고 부족으로 찍고 이거를 갖다가 찍을 때마다 다 컨트롤 해줘야 되지만, 전자식 카메라, 특히 디지털 카메라에서는 그걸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카메라나 회사마다 다 틀리는데 bracketing을 설정을 해서 이 설정 모드로 들어가 가지고 어떻게 찍을 것이냐, 마이너스 오버부터 찍을 것이냐, 부족부터 찍을 것이냐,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bracketing 순서부터 몇 매를 할 거냐, 세 장으로 under over, 그러니까 under normal over 이런 식으로 할 거냐, 아니면 그 폭을 좀 더 길게 할 거냐 해가지고 지금 이게 캐논 자료화면 같은데 세 장에서 7카트까지 할 수가 있게 이렇게 돼 있고요. 대체적으로 만약 7m 그러면은 셔터 한 번을 누르면은 7장이 차각차각 차각차각 해서 자기가 카메라가 자동으로 빛을 조절을 해서 7장의 노출이 다른 사진을 만들어 준다라는 얘기죠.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뭐 요즘 디지털 카메라는 그런 게 없을 수도 있지만, 과거에 그 필름 카메라 전자식 바디에서는 bracketing 될 때 bracketing 자체는 자동으로 되지만 이걸 눌러줘야 돼, 일일이. 만약 7장이다 그러면 셔터를 7번 누르든가 5장이다 그러면 5번 누르고 이렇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지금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카메라마다 브랜드마다 이 bracketing을 설정하는 내용이라든가 조작하는 방법은 좀 차이가 있다라는 점을 아셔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촬영을 하면 앞부분에서 봤던 그런 자료 사진처럼 노출을 나눠 가지고 이 촬영을 해서 거기서 자기가 원하는 그런 형태로 해줄 수가 있어요. 이건 지금 그 후지 같은데요. 후지. 이것도 마찬가지 아까 봤듯이 적정 기계적인 적정 노출에서 마이너스 플러스로 갈 것인지 하는 bracketing 순서를 해주는 거고, 요즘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bracketing이 초점에만 한정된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잠깐 나왔는데, 이건 이제 노출 bracketing이고요. 후지 같은 경우는 이 후지 필름이라는 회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후지는 옛날부터 필름을 만들어 왔죠. 흑백 필름, 칼라 필름, 뭐 다양한 그런 사진에 관련된 브랜드를 만들고 있고, 뭐 코닥에 비해서는 좀 뒤처진 감이 있었고 항상 평생 2등 자리만 유지하고 있었는데, 코닥 자체가 허물어지면서 지금은 이제 필름 사진 시장에서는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제일 큰 브랜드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자신들이 만드는 필름이 거기서 그러니까 필름의 그 칼라라든가 이런 특징을 재현할 수 있게 촬영할 때 칼라 사진을 찍는다 그러면 거기서 뭐 벨비아라든가 뭐 프로비아 뭐 이런 식으로 자신들의 그 제품을 선택을 하면 그 필름의 특징과 같이 사진이 찍히는 그런 그가 있습니다. 그 필름을 선택해 줘야 되는데, 이 필름 시뮬레이션 bracketing이라는 건 그렇게 필름을 다양한 종류로 자동으로 설정을 해서 찍어주는, 그래서 자기가 봤을 때 마음에 드는 그 필름 효과를 선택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거로부터 화이트 밸런스도 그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뭐야 초점 bracketing도 있고요. 그래서 뭐 화이트 밸런스라든가 뭐 이런 거는 그렇게 제가 뭐 써보지는 않았지만, 그래서 화이트 밸런스가 바꿔지면 뭐예요? 칼라 밸런스가 바뀌는 거지 않습니까? 뭐 그래서 추상적이라든가 뭐 이렇게 창조적인 칼라를 자기가 만들어야 되겠다 해갖고 한다라면 몰라도 정상적인 상태에서는 별로 이렇게 추천해 줄 만한 건 아닌데요. 제가 좀 괜찮겠다라고 봤던 건 초점 bracketing이에요. 초점 bracketing은 요즘 같은 경우는 특히 오토를 많이 작업하시는 분들이라든가 저처럼 나이가 들어갖고 눈이 침침해져 가지고 수동으로 이렇게 초점을 맞추려고 했더니 잘 안 맞고, 오토로 하게 되면은 요즘 그래도 많이 개선이 돼 가지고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주는 확률이 좀 높아졌지만, 이 오토 포커스를 하다 보면은 내가 원하지 않은 그런 쪽에 초점이 맞든가 뭐 초점이 실패할 그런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이 초점 브라케팅을 하면은 초점을 다양한 효과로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줘요. 아주 정밀하고 섬세한 초점이 맞은 컷부터 살짝 포커스가 나가서 또 다른 느낌을 재현해주는 그런 포커스까지 다양한 컷으로 초점을 조절해 주는 것 같아 갖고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런 면도 괜찮겠더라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렇게 브라케팅이 가장 일반적으로 채택이 되고 있는 노출 보정 방법인데, 필름 사진에서는 이 필름 브라케팅은 별로 이렇게 많이 사용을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아시겠지만 디지털 사진 같은 경우는 카트수가 올라간다고 뭐 재료비가 많이 상승하는 거 아니죠. 물론 셔터가 많이 열렸다 닫히기 때문에 수명이 짧아질 수 있는 그런 문제도 있지만, 그건 아주 먼 뒷날의 얘기고 당장 돈이 들어가질 않으니까. 근데 필름 사진 같은 경우는 한 카트 한 카트 찍을 때마다 현상비, 필름값이 자꾸 올라가서 이 기본 비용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중요한 상황이 아니면은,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브라케팅을 잘 많이 사용을 하질 않았어요. 그냥 계속 찍어왔던 느낌대로 빛을 조절해서 촬영하는, 그래서 항상 사진을 찍고 현상을 필름 흑백 같은 경우는 자가 현상을 하니까 현상을 끝나기 전까지, 칼라 같은 경우는 맡겨서 나올 때까지 항상 불안하고 초조하게 기다리는, 굉장히 그 뭐라고 그래야죠, 긴장감이 도는 그런 작업들을 좀 계속 꾸준히 해왔던 거죠. 그렇지만 디지털 사진에서는 뭐 그럴 염려는 없고, 또 LCD라는 걸 바로 보는데 저는 뭐 LCD 보는 걸 이렇게 추천해 주지는 않지만, 그래서 디지털 같은 경우도 찍어 가지고 집에 와서 컴퓨터에 백업하기 전까지는 살짝 긴장을 하게 버릇이 돼서 그래요. 그래서 지금도 아무리 피곤하더라도 뭐 새벽에 집에 들어오든 뭐 하든 간에 항상 찍은 사진을 백업을 하거든요. 현상도 바로바로 해줘야 됩니다. 현상을 왜 바로 해줘야 되는지는 제가 여기서 지금 말씀드릴 수가 없고, 필름 사진 파트에서 한번 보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습관이 있어갖고 디지털 사진도 찍으면 바로 백업을 하는데, 백업을 하면서 사진을 보면서 뭐 안도의 한숨을 짓는다든가, 아 내가 원했던 결과가 나왔다든가 하는 이런 상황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브라케팅을 필름 사진에서는 많이 사용할 수가 없었지만 디지털 사진에서는 브라케팅을 이용하는 것도 좋아요. 다양하게 이용하는 것도 좋지만 문제는 뭐냐면 많이 찍으면 나중에 백업해 갖고 사진을 출연하는데 시간이 또 많이 들어간다는 얘기입니다. 그것도 고려하셔야 돼요. 그냥 막무가내로 막 찍으면요, 그 백업해서 어떤 사진을 내가 원했던 사진을 골라내는데 어마어마한 또 시간과 이 노동력을 필요로 합니다. 그러니까 그것까지 감안해서 너무 많은 사진을 찍는 것도 문제죠. 근데 브라케팅 만약에 7카트, 5카트로 하게 되면 한 테마, 한 피사체당 그렇게 찍다 보면은 기본이 뭐 수백 장 넘어가는 건 기본이겠죠. 그렇다 보면은 나중에 작업할 때 상당히 힘들어지니까 무조건 카메라의 기능이 이렇게 좋다라고 해서 너무 남발하는 것도 문제는 있다. 그렇지만 필름 사진에 비해서는 좀 효과적으로 이용해 줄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다라는 거고요. 지금 여기 자료 화면에 나왔는 이거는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노출 보정 다이얼이죠. 노출 보정 다이얼인데 이렇게 카메라 바디 쪽으로 오픈되어 있는 것도 있고, 그렇지 않은 거는 메뉴나 이런 데 들어가서 보정 다이얼을 자기가 설정을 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밖으로 이렇게 오픈되어 있으면 훨씬 더 조절하기가 편리하죠. 이게 제로 포인트고 마이너스 쪽, 그래서 기본적으로 보면 마이너스 3부터 플러스 3까지 상당히 넓은 폭으로 보정이 되고요. 여기 지금 중간에 제로에서 플러스 1이나 제로에서 마이너스 1 요 단계가 두 단계 이렇게, 그러니까 3분의 1단계씩 변한다라고 이렇게 보시면 돼요. 필름 사진 같은 경우는, 소형 필름 같은 경우는 2분의 1단계 노출의 변화가 있는데 디지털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제로로 찍은 거하고 플러스 마이너스 3분의 1 스텝으로 찍은 거나 플러스 3분의 1 스텝으로 찍은 거나 거의 차이가 없어요. 거의 차이가 없어요. 그렇지만 이렇게 정밀하게 구분해 놨다라는 걸 일반 소비자들에게 어필하기 위해서 디지털 사진에서는 이게 3분의 1단계의 노출의 변화 단계로 표시를 해줬고, 요걸 이용하면은, 그러니까 제로 포인트에 놓는다라는 건 카메라가 지시해주는 그 기계적인 적정 노출로 찍겠다라는 얘기고요. 아, 나는 플러스 1만큼의 효과를 오버된 사진이 나한테 맞는 그 high key한 톤의 그런 분위기가 내가 추구하는 사진이다 했을 때는 플러스 1만큼 보정해서 찍으면 되는 거고, 좀 더 나는 low key로 묵직하고 무거운 느낌을 줘야 되겠다 하면 마이너스 톤으로 놓고 찍으시면 된다라는 얘기고요. 아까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만 하얀 걸 하얗게 표현하고 싶다 하면 카메라에서 지시해준 노출값에서 플러스 쪽으로 놓고 찍게 되면 하얀 게 하얗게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쪽으로 놓게 되면 검은 게 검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찍고자 하는 대상이 검은 물체가 많다 그러면은 마이너스로 놓고 찍게 되면 그 검은 게 진짜 눈으로 본 것처럼 검게 나온다는 얘기고, 하얀 백사장이라든가 설경, 눈이 많은 그런 설경에서 눈을 눈대로 눈같이 표현하고 싶다 그러면 마이너스 쪽으로 놓게 되면은 눈이 눈처럼 하얗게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카메라에서 지시해준 노출값대로 찍게 되면 하얀 백설이 아니라 흑설탕은 아니지만 약간 회색 눈빛이 드는 그런 톤으로 떨어질 수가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걸 이용하면 훨씬 더 간단하게 노출 보정을 해줄 수가 있고, 요즘 디지털 카메라는 LCD 자체 사진을 볼 수도 있지만 뭐예요? 특히 미러리스 카메라 같은 경우는 LCD 자체가 파인더 역할을 해줌으로 해서 노출 보정 다이얼을 돌렸을 때 바로바로 톤의 변화가 나타납니다. 톤의 변화가 나타났기 때문에 아, 요 정도 플러스 쪽으로 놓고 찍으면 되겠다, 이 정도 마이너스 쪽으로 놓고 찍으면 되겠다라는 걸 바로 현장에서 파악할 수가 있는 그 정도로 좀 편리해졌어요. 그래서 그렇게 바로 순간적으로 즉흥적으로 이용해 줄 수 있는 그런 보정 다이얼을 사용하는 것도 가장 간단한 방법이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다른 방법 뭐 필요 없습니다. 뭐 필름 사진에서는 감도 다이얼을 조절한다, 조리개하고 셔터 스피드를 이용한다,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그런 거는 절대 필요 없고요. 앞에서 얘기한 브라케팅하고 이런 노출 보정 다이얼만 이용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추구하는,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톤이나 컬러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점을 이해해 주셔서 노출 보정을 해주시면 된다라는 얘기고요. 우리가 앞에서도 배웠지만 측광 모드가 있지 않습니까? 뭐 부분 측광, 스포트 측광, 중앙 중점, 다분할 측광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 그래서 다분할 측광, 그러니까 멀티 패턴 측광이 가장 요즘 쓰는 측광 방법 중에서는 그래도 좀 더 정밀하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아무리 멀티 패턴이라고 그래도 이 광원이 이렇게 들어온 상황에서 어느 쪽으로 노출 포인트를 맞추나에 따라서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오고 이렇게도 나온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왼쪽 화면에 있는 건 상당히 좀 부족이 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요? 얘는 지금 하이라이트의 노출이 맞춰지다 보니까 섀도우는 완전히 검게 떨어져서 밝은 부분이 부분적으로 뿐이 안 나왔어요. 근데 이거는 어떤 거냐면 섀도우 쪽으로 노출을 맞추니까 하이라이트 쪽이 약간 오버가 돼갖고 전체적으로 밝게 나왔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럼 오른쪽 사진이 가장 저 당시에 제일 현장감 있는 느낌의 그 톤이라는 얘기예요. 섀도우하고 하이라이트의 적정적인 노출을 맞출 수 있는 그런 부분에다가 노출 포인트를 주게 되면 이렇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요게 지금 제가 테스트로 시각 교재를 만들기 위해서 새벽에 어디 촬영을 갔다가 미국에 있을 때 요런 대상이 있어가지고 해 뜨기 전까지 아, 요걸 한번 표현해야 되겠다 해서 다분할 측광으로 온 겁니다. 멀티 패턴 측광이니까 캐논을 얘기하면 그 뭐예요? 그 평가 측광이죠. 갑자기 생각이 안 나는데 평가 측광으로 놓고 그 카메라 파인더의 노출 포인트를 섀도우 쪽에다 놓고 찍어보고 하이라이트 쪽에다 놓고 찍어보고 두 가지 값의 평균 값이 나오는 데다 놓고 찍어보니까 같은 다분할 멀티 패턴 측광인데도 불구하고 노출은 이렇게 바뀐다. 그래서 이렇게 보정하는 것도 한 방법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 여기 며칠 전 어제 그제까지도 날씨가 엄청 춥고 뭐예요, 눈이 엄청나게 많이 왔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진 찍을 때 보면 눈에다가 노출을 주면은 그 섀도우 부분은 하얗게 떠요. 근데 섀도우 쪽에다 노출을 주면은 섀도우 부분의 톤도 살면서 하얀 눈도 제대로 톤이 재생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이거와 마찬가지로 노출 포인트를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이 사진의 그 노출의 밝기도 틀려지기 때문에 그냥 파인더를 보고 바로 누르지 마시고 노출 포인트를 어디도 줄 건지, 그러니까 중앙, 저 같은 경우는 파인더 자체 중앙을 노출 중심 포인트로 잡고 그거를 찍고자 하는 대상에다 둔 다음에 그 중앙을 갖다가 밝은 쪽에도 대보고 어두운 쪽도 대봐가지고 그 다음에 나오는 밝기로 제가, 왜냐하면 모니터에 보이니까 파인더로도 보이고 LCD에도 보이기 때문에 어느 위치로 놓은 상태에서 거기서 측정한 노출값으로 뭐예요? AF 이 락이라고 그러죠. 노출 락을 걸으면, 그러니까 반셔터로 캐논으로 얘기하면 반셔터를 눌러서 화면을 이동해서 찍어버리면 노출을 내가 원하는 대로 찾아낼 수가 있다. 그래서 그것도 앞에서 얘기한 브라케팅 방법이라든가 노출 보정 다이얼을 이용하든가 아니면 이렇게 화면 구성에 따라서 보정을 해서 자기가 원하는 노출을 찾아주는 그런 생각도 해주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냥 셔터 누르기 급급해 갖고 막 눌러가지고 아이고 포토샵 가서 보정하지 라는 그런 아니라는 생각은 여러분들의 사진의 발전에 엄청난 해악을 끼칩니다. 분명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후 보정은 아까도 잠깐 얘기했지만 정확한 노출을 만들어 놓고 해줘야 원하는 결과물이 100% 완성이 되는 거지, 잘못된 노출 갖고 후보정을 한다라 그러면 상당히 인위적이고 눈에 잘 들어오지도 않고 보고 싶지 않은 그런 사진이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노출 설정이 굉장히 중요한 것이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아무리 기술이 변하고 발전했다라고 해도 기본적인 원칙은 변하지 않는 거예요. 필름 사진 때도 마찬가지고 디지털 사진도 마찬가지고, 그 점을 명심해서 사진을 찍을 때 내가 표현하고자 하는 노출을 생각을 하고 거기에 맞는 노출 보정을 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그래서 이 노출이라는 건 사진가의 생각을 올바르게 전달하는 가장 기본적인 행위라고 제가 시작할 때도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사진의 전부는 노출, 빛이다. 그래서 이 빛을 어떻게 조절하느냐에 따라 내가 표현하고자 하고 나타내고자 하고 알리고자 하는 내용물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아주 가장 기본적인 행위면서 굉장히 중요한 행위다라는 거죠. 그래서 사진은 사진가의 이미지를 표현하는 것이고, 노출을 자동으로 놓고 촬영한다는 건 자신의 이미지 표현하는 게 아니라, 아니, 자신을 표현하는 게 아니죠. 제가 이것도 뭐 강의 시간 때마다 계속 때때로 계속, 계속 반복해서 말씀드렸던 내용이지만, 카메라가 찍는 사진이 아닌 내가 찍는 사진을 찍어야 된다는 얘기고, 노출을 자동으로 놓게 되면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빛은 사진가의 생각을 온전히 담아내는 행위인데 자동 노출을 한다는 건 카메라가 생각한 걸 담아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건 내 사진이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자동이라는 개념을 잊어버리시고 내 사진을 찍어야 되겠다라는 것. 또 한 번 말씀드리지만 수동으로 조절하게 되면 지금같이 설명하는 이런 복잡한 내용을 다 모르셔도 된다라고 그랬어요. 카메라를 캐논에서 니콘으로 바꾸든가 뭐 니콘에서 소니로 바꾸든가 소니에서 캐논으로 바꾸든가 뭐 이러다 보면은 사람들이 굉장히 두려워하는 게, 야, 소니 쓰다가 캐논으로 가면 이 카메라 조작하는 것도 배워야 되는 거 아니냐 막 이런 식으로 굉장히 두려워하십니다. 근데 이 디지털 카메라 자체에서 자동으로만 써보셨던 분들은 바디를 바꾸면 그런 불안감이 드는 건 사실이에요. 그렇지만 수동으로 조리개에 대한 개념, 셔터에 대한 개념, 감도에 대한 개념, 초점에 대한 개념, 노출에 대한 개념을 다 수동으로 이해하고 계신다 그러면 어떤 브랜드의 카메라를 던져줘도 여러분들은 다 사용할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수동을 굉장히 강조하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강조하지만 우리 같은 사람들은 사진 학교에서 그다음에 사진을 처음에 배울 때 그때는 뭐 선택의 여지가 없이 그냥 수동으로 했잖아요. 수동으로 하고 필름 카메라 쓰다가 디지털 카메라가 등장하면서 뭐 어디 교육기관이나 이런 데 가서 재교육을 받지 않았어요. 그냥 바로 디지털 카메라를 사용했다는 얘기입니다. 왜요? 똑같으니까. 대신에 디지털 카메라는 자동화가 많이 됐다라는 거 하나의 차이지, 그러니까 좀 더 편리해졌다라고 생각만 했지, 야, 이게 틀려서 어렵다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은 한 번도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게 수동으로 길을 들여놓으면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노출이라는 거는 다른 건 몰라도 다른 건 뭐 자동을 쓰든 뭐 반자동 모드를 쓰든 괜찮은데, 노출 자체는 내가 생각하고 내가 의도했던 대로 표현을 해줘야 된다라는 얘기예요. 그 점을 명심하셔야 된다. 그래서 좀 다소 복잡하고, 복잡하지는 않다라고 했죠, 수동이. 그래도 뭐 복잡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복잡하고 귀찮더라도 수동 노출을 익힌다라 그러면 여러분들은 훨씬 더 사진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만든다라는 점을 이게 마무리 차원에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노출 보정에 대한 내용을 마치겠습니다.